저기요, 여기 그 시계탑? 시계탑 어디로 가야 돼요? 네? 시계탑. 시계탑 있는 거 이쪽 쪽이라던데.
사거리 아이가.
거기. 그 사거리 같은데. 이쪽으로요? 이쪽으로? 고맙습니다. 이쪽 맞죠? 저기요. 여기 그 시계탑인가? 거기 어디로 가야 돼요?
아, 여기 앞으로.
아, 여기 있어. 이쪽으로요?
아, 이렇게.
아, 고맙습니다. 이쪽이죠? 아, 이쪽. 저기요. 여기 그 울산 야시장? 야시장이 어디예요? 아, <laughs> 여기 야시장. 고맙습니다.
이쪽은 아니고.
이쪽이야? 아, 찾아볼게 내가. 고마워. 여기 시계탑 어디로 가야 돼?
시계탑이요?
어.
여기.
아, 이쪽으로? 이쪽으로요? 그 오락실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? 오락실. 저기요. 아, 고맙습니다. 이쪽으로요?
네.
여기 사거리에서요?
네네네.
아, <clears throat> 고맙습니다. 야시장인가? 울산 야시장 어디로 가야 돼요? 네? 아, 여기. <laughs> 아, 고맙습니다. 이거죠, 이거?